그 월급에 잠이 와?
그 월급에 잠이 와는 월급이 전부인 이천만 월급쟁이들의 불면증을 해소하는 방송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 월급이 또 <laughs> 잠이 오게 하는 방송, 예, 뭉치 양성민입니다.
네, 에셋아빠 손우철님 안녕하세요.
<laughs>
네, 표 대표님 안녕하시죠? <laughs> 네.
네, 우리 표 대표님, 음, 이 투자 자문사, 투자 자문이라는 게 일반인들이 받아들이기에는 좀 낯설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더 여유가 있으신 분들의 어, 활용하는 서비스이지 않냐, 이렇게 지금 많이들 인식을 가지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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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런 질문들 많이 가지고 있는데, 어때요? 이 투자 자문사가 어떤 일을 하는 데죠?
그럼 말씀드린 대로 기존의 투자자문사들은 그런 역할들을 많이 해왔죠. 그러니까 자산가들한테 전문가 입장에서 단기적인 시장 예측을 통해서 고객에게 추가적인 수익을 내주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그런 투자자문사들이 아, 보통 하던 분위기니까 일반인들이 그렇게 인식하실 수도 있는데 저희는 좀 다르죠.
음, 음.
저희는 그러니까 투자가 꼭, 예, 투자가 꼭 필요한 사람이, 자산이 많은 사람이 돈을 더 불리기 위해서 필요한 거일 수도 있겠지만, 저희가 누차 얘기했지만 저희가 경제활동 기간 동안 일할 동안 저희가 갖고 있는 돈들도 같이 일해줘야 되거든요.
뭐가 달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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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야 뭐 평균 수명도 길어지고 저희가 자본주의 사회에서 또 소비 대한, 소비에 대한 욕구도 뭐 큰 상황에서 그 밸런스를 찾을 수 있는데, 옛날처럼 안전한 상품만 하면 뭐 단적인 예로 뭐 에셋아빠가 자주 얘기해 주셨지만 물가 상승률 이 퍼센트인데 우리가 갖고 있는 상품도 이 퍼센트짜리다라고 하면 그거 이 퍼센트짜리 상품 백날 복리 효과 만들어내 봐야 물가 상승률도 복리 효과로 돌아가는 거랑 똑같으니까 그냥 제자리거든요.
음, 음,
그보다 일하게 만들어줘야 되는 거죠.
음,
그러면 저희가 물가 상승률 이상 어떤 수익을 내야 되는데 투자 말고는 답이 없어요.
음, 음, 음,
근데 투자가 얼마나 위험합니까? 예, 그래서 그 투자를 위험을 줄여가면서 큰 욕심 안 부리고도 생애 목표 자금들이 다 원활하게 달성될 수 있게끔 도와드려야 되는 건 어떤 면에선 자산가보다 열심히 지금 일해서 미래를 준비해야 되는 일반인들인 경우가 훨씬 더 많거든요.
음, 음, 음,
그런 분들한테 더 필요한 게 투자 자문이라고 생각을 하니까요.
음, 음,
생각을 좀 바꾸시고, 예, 뭐 질문이나 이런 거 많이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금융권에서 지점들이 점차 사라지고 있고요. 이제 창구에 있는 피비들이 점점 점점 로봇으로 대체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어, 어떤 로봇 자산 관리 그리고 로보 어드바이저가 어, 이제 금융권에서 새로운 화두로 떠오르고 있고, 그 말의 의미는 뭐냐면 이제 그 대중들도 저렴한 비용으로 어, 자산 관리 서비스를 받는 시대가 왔다. 아, 이런 그 시장에 대한 맥락과 같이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런 측면에서 이 표, 우리 표 대표님 투자 자문사가 아, 대중들한테 어, 의미 있는 서비스를 하는 면에 있어서는 아주 긍정적으로 아, 저도 평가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 잘 됐습니까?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돈을 일하게 하자라는 측면에서 은퇴소득 관련돼서 또 한번 얘기하려고 하고요. 자, 은퇴소득 참 많으면 좋죠. 많으면 좋은데 이게 또 많은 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조건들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너무 많아도 너무 없어도 그렇지만 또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좀 그렇고, 그래서 최소한 좀 다섯 가지 조건 정도를 갖추면 은퇴소득이 조금 더 안정화되지 않을까, 이런 관점에서 한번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은퇴소득. 음, 일단 절대적인 그 금액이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얼마 정도가 필요하냐라면 다 틀리겠지만 그래도 최소한 얼마 정도는 만족시켜야 된다라는 그 기준이 있지 않을까요? 어때요?
이게 뭐 매년 발표하는 어떤 그런 그 자료, 통계 자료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뭐 보건복지부에서 이제 발표한 자료도 있고, 어, 통계청도 사실은 이제 매년 설문조사에 의해서 이렇게 발표하는 자료도 있고, 뭐 대법원도 있는데, 어, 어떻게 보면 최저 생계비는 확보를 하고 가는 게 상당히 중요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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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음,
보면 그런 것들 있잖아요. 되게 유명했던 사람이고 돈이 많았던 사람인데 갑자기 파산을 한 거야.
음, 아, 음,
그러니까 아주 그래서 문제가 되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어떻게 보면 아주 이 최저 생계비 정도도 연금으로 못 만들었기 때문에 그냥 뭐 마냥 그냥 내가 돈을 어느 정도 계속적으로 벌 줄 알았던 이러다 이러다 이제 문제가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적어도 최저 생계비 정도는 공적연금이라든가 본인이 어떻게 마련할 수 있는 기준을 세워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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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면 이제 보건복지부 자료에 따르면 어, 한 사 인 가구를 기준으로 어, 한 그 이천십육 년도에는 백칠십오만 육천 원 정도가 아, 최저 생계비니까 이걸 좀 기준으로 미니멈 정도는 좀 이제 보시고 갈 필요가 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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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보시면 자료 보시면 보건복지부는 사 인 가족에 약 백칠십오만 원 정도, 이천십육 년도 기준이고요. 대부분은, 아, 대법원은 이백육십만 원. 이게 개인 파산과 관련된, 회생, 회생과 관련된 금액인 것 같은데, 보건복지부 같은 경우는 인간, 어, 최소한의, 어, 먹고 살려면 이 정도를 유지해야 된다는 거고, 대법원은 보건복지부 기준 약 일 점 오 배 정도 있는데, 한, 그래도 인간답게 살려면 이 정도는 유지해야 된다, 이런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은퇴 이후에는 이 인 가족이 이 인 가족이겠죠. 그래서 좀 그래도 좀 인간답게 살려면은 약 한 백칠십만 원 정도가 최저생활, 최저소득, 최소소득 요건이 된다. 그 말이면 뭐냐면, 어, 노후에 어떤 긴급한 사태가 닥치더라도 최소한 이 정도 금액은 유지를 해야 된다는 시스템을 갖춰놓는 게 중요하다. 예. 그러면 생각해보면 되겠죠. 내가 국민연금 얼마 정도 받겠다. 그 다음에 뭐 개인연금 있으실 거고, 이런 퇴직연금, 이런 최소한 삼 층 연금 제도를 가지고 최소한, 어, 기초, 아, 기준 최저 생계비 정도는 만든다. 어, 이 정도는 감을 좀 잡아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뭐 하실 얘기 있으신가요?
아, 그 지금 이게 현재 가치니까요. 어렵지 않게 생각해 보실 수 있어요. 예, 내가 지금 쓰는데 예를 들어서 백칠십만 원 가지고 지출 예산 한번 잡아 보시는 거죠.
음. 음.
우리 가정 둘이 쓴다라고 했었을 때 백칠십 정도로 갖고 괜찮을까 안 괜찮을까?
음.
예. 그러면 이거보다 좀 더, 더 있어야 된다라고 하면 그건 어느 정도면 될까?
음.
예, 그러면서 지출 습관 만들어 가셔서 노후에 대한 부담 줄여주는 것도 예, 은퇴 후 소득 준비하는 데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음.
그러니까 통계청은 이거보다 좀 많아요. 예, 통계청은 저번에 보니까 한 이백십만 원 정도 얘기가 좀 다, 그러니까 은퇴 베이비 부머 자료였으니까 뭐 베이비 부머 한 뭐 삼 인에서 사 인 정도로 보면 되겠죠.
많아요? 네. 몇 인 가족? 이 인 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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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녀분들이 아직 출가를 안 한 이런 상황이 될 수 있으니까 오히려 약간 대법원과 좀 가까운 이런 부분들이 있- 있는데 또 개인차가 좀 있으니까 평균적으로 이렇다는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개인마다 좀 차이는 있으니까 아, 이걸 기준으로 본인 걸 한번 계산해 볼 필요는 있겠네요.
음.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어, 최소한의 소득 요건을 충족시키자. 아, 이게 은퇴소득 관련된 첫 번째 준비사항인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뭐 이제 저희 여러 번 얘기하는 내용 중에 하나네요. 그 장수 리스크를 헤지하자. 아이고, 이제 예상보다 오래 살게 되는 경우에도 노후 소득이 유지되도록 해놓자. 참 좋죠. 이게 무슨 내용이죠, 이게?
그러니까 이제 어, 이건 공무원연금 추이를 보면 그냥 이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공무원연금이, 이렇게 공무원연금 수급자들이 아이엠에프 이전에는 일시금 수급자들이 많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일시금으로 받아서 그냥 은행에 넣어놓고 이자 받다가 본인이 뭐 은퇴 이후에 오래 살지 않으니까 그냥 그걸 이제 자녀에게 물려주고 간다 이런 거였는데 아이엠에프 이후에 연금으로 받는 게 급증을 해가지고 지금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어, 연금으로 받습니다.
음, 음,
그 이유가 뭘까? 이제 내가 생각보다 훨씬 더 오래 산다라는 걸 인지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음.
그러면 내가 이렇게 오래 살게 될 때도 노- 이 현재 나의 소득이 꾸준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만드는 이런 부분들이 필요하겠죠.
근데 막 한 번씩 상담하다 보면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아, 저는 칠십오 세 때까지만 설계를 하겠습니다.
네.
아, 저는 몸이 아파가지고요, 가족력이 있어가지고 오래 못 살 것 같아요. 그건 지 생각인 거고요. <laughs> 사람이라는 게 그게 안 되죠. 예, 그 이제 예를 들면 구십 세까지 내가 살 것으로 가정했는데 뭐 백 세 시대가 오고 백이십 시대가 온다라고 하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거? 그 이후에는 뭐 궁핍하고 살 거예요? 아니잖아요. 이제 한국인의 평균 수명 증가 추이를 보시면 지금 대략적으로, 어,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약 팔, 여자가 팔십오 세, 예, 남자가 약 한 팔십이 세 정도가 돼요. 예. 근데 이게 점점 점점, 어, 이천삼십 년 정도에는 팔십육 세, 이천오십 년 정도에는 구십 세. 예, 그래서 시-, 어, 시-, 실질적으로, 어, 평균이기 때문에요. 어, 본인이, 어, 노후까지 은퇴 자금을 준비함에 있어 가지고 대략적으로 팔십오 세에서 구십 세 정도까지는 설계를 해놓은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몇 세 정도까지 설계를 해놓는 게 좀 현재 측면에서는 조금 그 이상적으로 보이나요?
보통 저희가 구십 세랑 백 세 정도 기준을 잡고는 있는데요.
음. 음.
그러니까 이 관점이 좀 필요하실 것 같아요. 만일에 뭐 저희가 일반적인 은퇴 시점인 육십 세 시점에서 속탄 말로 어떤 미래학자나 뭐 이런 얘기를 통해서 한 백이십까지 살 거다라고 하면 산 것만큼 살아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근데 그때 모아놓은 돈 가지고 그거 산다는 건 뭘 해도 답이 잘 안 나오거든요.
음.
뭐 소위 말해서 그래서 생명보험사나 이런 데서는 종신연금이 그런 면에서 되게 파워풀하다라고 얘기하는데 종신연금 같은 경우는 물가상승률을 반영해 주는 건 아니어서 그 기간이 길어지면 돈의 가치 하락이라는 위험은 또 여전히 따라와요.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저희가 이 장수 리스크 헤지하는데 첫 번째 생각하셔야 될 건 길어져 간다라는 걸 인지하셔야 되는 거 첫 번째.
음, 음.
두 번째, 길어져 가는 삶에서 우리가 더 일할 시기도 늘어난다라는 관점을 좀 가주셔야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은퇴 시기를 뒤로 미루는 거에 대한 준비와 노력, 마인드, 이게 되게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음.
이천만 월급쟁이들의 금융호구 탈출을 위한 그올점 프로젝트, 특허받은 로봇 자산관리 플랫폼 포트윈과 함께합니다. 세부 사항은 머니스토리TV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
이게 앞으로 이제 은퇴 설계 핵심 자체가 핵심 중에 하나가 이제 은퇴하지 않는 거다라고 누가 얘기를 하던데요.
음. 음. 음.
근데 물론 물론 이제 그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느냐 이 문제가 상당히 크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근데 이제 제가 뭐 명예퇴직자라든가 이런 분들 교육하러 가보면 강의하러 가보면 대기업에 나와서 그 재취업하는 비율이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만큼 하루하루 살다 보니까 미래에 대한 준비를 못 하신 분들이 정말 많고, 그리고 이제 그 조직 내에서 전문가로서 대우를 받다 보니까 이 조직을 떠나더라도 내가 전문가로서 대우를 받고 이 정도 연봉을 받을 거다라는 착각 아닌 착각?
음, 음, 음. 음. 음.
이러다 보니까 막상 퇴직을 했을 때 다가오는 뭐 수입부터 수입 저하부터 뭐 자존감부터 무너지고 이러다 보니까 정말 정신 못 차리시는 분들 정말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 조금 우리가 좀 준비를 해가야 된다.
음.
이 점, 왜냐하면 훨씬 더 이제 오래 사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흔히 말하는 서드 에이지라고 하는 오십 세에서 칠십오 세 기간 동안에 어떤 식으로 소득 활동을 할 거냐, 여기에 대한 부분들도 장수 리스크를 헤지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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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하튼 은퇴소득은 어, 노후소득이 기대 여명이 늘어나더라도 유지될 수 있도록 어, 설정해 놓는 게 이게 또 노후 은퇴소득이 갖춰야 될 세 번, 두 번째 모습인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아, 소득의 구매력 보전. 음, 이거는 이제 표 대표님 좀 전에 얘기해 주신 내용인 것 같은데요.
네, 좀 더 보강해서 말씀드리면 저희가 뭐 이런 거죠. 삼십 세 남자가 육십 세 은퇴한다라고 일 차적으로 생각하고 그거에 대한 자금을 준비한다라고 하면 저희 투자자산 비중 높이 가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삼십 년이라는 장기 투자가 가능한 거니까. 근데 예를 들어서 육십 세 은퇴하신 분이 당장 써야 될 돈이 있으실 거고요. 예, 연금으로 들어오던 뭐 어떤 식으로 들어오던 십 년 후 쓰셔야 될 돈, 이십 년 후 쓰셔야 될 돈, 삼십 년 후 쓰셔야 될 돈 그 안에서도 당연히 있는 거죠. 그러면 노후가 딱 시작했다라고 해서 나는 노후 자금이고 모아놓은 돈이 이거니까 이게 다 안전한 데만 들어가 있어야 돼라는 생각이 안 맞을 수 있죠. 그 시점에서도 물가 상승률을 이겨내는 투자는 그대로 진행돼야 되는데 뭐 나이 들면 여러 가지 문제점은 있겠죠. 판단력이나 뭐 이런 것들이 흐려지시는 게 있으니까 되려 젊은 나이에 투자의 원칙이나 습관 같은 거, 예, 양질의 이런 것들을 잘 경험해 놓으셔서 그 관습대로 쭉 노후에도 진행하실 수 있게끔 예, 하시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
그 소득 구매력 보전에 대해서 잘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 소득, 노후소득이 중에서 물가만큼 올라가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공적연금이죠. 국민, 국민연금.
음, 음,
국민연금의 경우에는 매년 물가가 반영이 돼서 올라가니까, 그래서 되도록이면 그 공적연금액을 높일 수 있는 부분들이 중요하고요. 두 번째가 임대소득이죠. 예, 예, 그러니까 부동산 임대소득 같은 경우는 어, 일단 이제 물가만큼 반영을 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임대소득. 아, 음,
다만 관리가 어렵고 공실 발생이 되거나 이렇게 돼서 문제가 되고 이제 세금 문제가 좀 복잡하다.
음, 음,
그러니까 장단점을 잘 따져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음,
세 번째 금융소득, 금융과 관련된 부분들도 어, 이를테면 그 월 지급식 펀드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고려를 해보셔야 되는데, 일본의 경우에 전체 펀드 중에서 월 지급식 펀드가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자산액 기준으로 거의 이천십삼 년 말 통계인가?
음, 음, 음,
뭐 그게 칠십팔 퍼센트 뭐 이걸 제가 봤던 게 있거든요.
음, 아,
그러니까 일본의 경우에는 이미 퇴직하는 사람들이 넘쳐나다 보니까 노후소득을 그냥 은행에 넣어봤자 이자, 이자 받아가지고는 이제 이게 구매력이 떨어진다라는 걸 체감하는 사람들, 이런 분들이 매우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다.
음, 음, 네, 음,
근데 이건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이런 일들이 벌어질 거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소득도 은퇴 이후에 어떻게 하면 구매력을 보존할 수 있을지 여기에 대한 고민들은 지속적으로 하셔야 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또 하나의 팁을 드리면 많은 분들이 이제 연금 뭐 보험이라든지 뭐 변액 연금 상품들, 그다음에 연금 펀드 상품들 가지고 있을 텐데 일단 연금 수령 시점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생각을 해요. 근데 중요한 건 그 이후에 어떻게 연금을 수령하는지에 대해서 관심 있는 사람들은 별로 없단 말이죠. 근데 이제 좀 전에 오늘 얘기한 그 소득의 구매력 보존을 위하, 위해서라면 연금 수령 시 하나의 팁이 될 수 있는 게 연금 중에서도 뭐, 실, 뭐 확정형 연금, 뭐 종신형 연금 여러 가지도 있는데 그 중에 실적형 연금이라는 게 있어요. 이제 실적형 연금 뭐냐면은 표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아, 매번 일, 일정적인 생활비를 받으면서 자산을 운용하는 거예요. 아시다시피 연금 수령 기간 자체가 또 다른 이삼십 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부터 확정된 수익률을 받는 뭐 예적금 위주 상품이 아니라, 어, 주식이나 채권의 장기 투자를 지속적으로 하면서 어, 실적에 비례해서 연금을 받는 이런 상품들을 선택하는 게 소득의 구매력을 보존할 수 있는, 어, 좋은 팁이 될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네 번째, 소득의 변동성이 낮아야 한다. 이거죠. 그 지출을 한 달에 내가 이백만 원 꾸준히 쓱 발생되는데 소득은 사백만 원, 십만 원, 칠십만 원, 삼백만 원. 이 변동성이 왔다 갔다 하는 거지. 그럼 이 노생활이 당연히 안정적이지 않겠죠. 예, 이 무슨 내용입니까 이게?
그러니까 소득이라고 얘기하니까 근로소득 생각하실 텐데 은퇴 후 소득은 저희가 마련한 것들을 통해서 매달 매달 급여 받듯이 들어오는 것들을 말하는 거잖아요. 예, 그게 안정적이면 저희가 그거에 맞춰서 살 수 있는 노력도 하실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음.
근데 그게 들쭉날쭉이면 예, 그거에 따라서 가치 삶도 들쭉날쭉이실 테니까 미리미리 준비할 때 이게 안정적으로 들어올 수 있는 걸로 최소 소득은 확보되게끔 만들자, 뭐 이런 내용이죠.
그렇죠. 그, 어, 처음에 얘기한 최소 소득까지는 어느 정도 변동성이 없게끔 만드는 거죠. 예를 들면 국민연금, 뭐 개인연금, 그 퇴직연금, 이 삼층 제도를 통해서 최소 소득까지는 변동성을 없게 만든다. 그 다음에 이제 생활에 필요한 소득은 좀 낮은 변동성으로 안정적으로 운영하는 거죠. 예를 들면 채권형이라든지 뭐 이자나 배당을 받는 상품들을 통해서, 어, 상대적으로 꾸준, 변동성은 있지만 꾸준한 현금 흐름을 창출되는 상품으로 안정적으로 운영한다. 이게 또 하나의 팁이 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여유 상황을 위해서 필요한 돈, 예를 들면 여행이라든지 그럼 자기 개발비라든지, 어, 이런 부분들은 조금 이제 한 단계 변동성을 높여서 좀 수익형 같은 경우는 적극적으로 운영한다. 아, 이런, 이런 그 구조를 통해서 소득의 변동성을 아, 낮출 수 있는 방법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네.
실제로 뭐 이제 정확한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로버트 머튼 교수, 이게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이면서 그 엘티씨 운영했다 파산시킨 <laughs> 이분이 이제 요즘에 많이 하시는 얘기가 이런 얘기세요.
음. 음, 음, 음,
그분이 이제 우리나라 주택연금 되게 칭찬하고 가셨는데, 그러니까는 기본적으로 뭐 필수 생활비, 필수 생활비는 이렇게 이제 변동성이 없게끔 먼저 확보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인 어떤 여유 생활이라든가 간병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대비해서 장기적으로 좀 투자를 해 나가는 이런 형태를 이제 복합적으로 얘기를 하시는데, 여기 이런 부분들은 좀 뭉치님 얘기 잘 들으셔서 좀 이러한 안정적인 소득과 플러스 알파의 소득, 이걸 좀 나눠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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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찌 보면 임대소득 같은 경우가 어, 퍼스트는 아닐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변동성이 낮, 낮는 관점에서 본다고 하면 안정적으로 보이지만 어, 이제 공실에 대한 리스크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임대소득을 전적으로 의존했을 경우에는 변동성이 커지게 되겠죠. 그래서 임대소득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어, 다른 최소소득이라든지 안정적인 소득을 마련해놓고 추가적으로 임대소득을 가져간다면 오늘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린 변동성 측면에서 어, 플러스 알파가 아, 충분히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 임대소득 말씀드리면 제가 그 상담하는 관리하고 있는 분들 보면요, 칠십 세 넘어가면 다 파세요.
음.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들 그, 그 임대소득 상당히 좋아하고 상가집 좋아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막상 그 칠십 대 넘어가고 건강이 안 좋아지기 시작하면 관리가 너무 어렵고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이게 돈의 문제가 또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런 것들, 그래서 그 임대 수익은 생각보다 변동성이 클 수는 있다.
그렇지.
이걸 좀 전제로 좀 보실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자, 마지막. 예상치 못한 이벤트에 대비하자. 은퇴소득. 이건 또 뭡니까, 이거?
네, 저희가 이제 지금 월 현금 흐름 쭉 얘기했잖아요. 그 안대로만 살면 편안하게 사시게 되는데 어떤 이슈가 발생하는 거죠.
음.
예, 사전에 그런 것들을 예방할 수 있는 건 충분히 예방을 좀 해놔야 될 필요성이 있어서 이 부분을 저희가 좀 짚고 가야 됩니다. 근데 뭐 질병이나 뭐 질병에 따라서 누가 한 분이 아팠을 때 추가적인 간병이나 뭐 이런 것들은 실은 건강관리 잘 하셔야 되지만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거니까 실손보험이나 이런 걸로 잘 정비돼 있는지 한번 살피셔야 될 부분이 있겠고요.
음.
네, 뭐 사업 실패도 무리하게 하시지 않아야 되는 거죠. 이 시점에선 그런 것도 좀 관리 대상 중에 하나겠고요. 금융사기는 특히 안 당하셔야 될 부분인데 뭐 이게 안타깝게도 있는 사람들한테 찾아가지 않고 없어서 답답한 사람들한테 이런 부분들이 또 이렇게 손길들, 예, 펼치는 경우들이 있으니까, 어, 무엇보다 생각하실 건 위험하지 않으면서, 그러니까 높은 수익은 주면서 안전한 건 세상에 없다라는 마인드로 이런 것들을 바라보시는 마인드 세팅도 해주시는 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렇지. 자, 이게 참 중요한 부분인데요. 이제 여기서 또 간병비가 생각보다 큰 발목이 될 수 있어요. 이게 본인 것도 있지만 부모님. 예, 예전에 이제 어, 부모님들 대부분 실손보험 자체가 많이 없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 연로하시고 이제 고질적인 병으로 인해서 간병에 대한 비용을 이제 자식들이 부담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 이게 굉장히 아, 큰 비용으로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부모님이 본인에 대한 질병이나 어, 이런 대비뿐만 아니라 이제 부모님에 대한 것도 간병까지도 같이 고려를 해보서 해, 해보셔야지 이런 이벤트 대비 가능하다. 만약에 부모님이 나이가 드셔가지고 보험도 실손보험조차도 없고 비용은 많이 드실 것 같으시다면 애써 가입도 되지 않고 가입되더라도 보장이 없는, 보장 내용이 턱없이 부족한 보험을 들지 마시고요. 차라리 목돈을 만드시면 돼요. 예, 목돈을 만드셔가지고 이런 비용들에 대해서 대비를 하는 게 아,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다. 금융사기, 아, 많죠 요즘.
근데 금융 사기 저게요.
음, 음.
그 일본의 사례들을 분석을 해보면 일본 노인들 금융사기 많이 노출이 되는데 첫 번째가 뭐냐면 초기 치매 상황에서 많이 벌어집니다.
네. 오늘은 또 일, 일본 전문가가 돼버렸구나.
아, 네.
예.
네, 그러니까는 자기가 치매 걸린지 모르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게 반복적으로 일어난 경향이 있고, 그리고 자식들이 잘 안 찾아오잖아요.
예.
그러니까 누가 와서 잘해주면 되게 좋은 거야. 그러니까 사기인 줄 알면서도 자기가 당한다는 거죠.
아. 맞아, 맞아, 맞아.
예, 그러니까 이런 어떤 정적인 걸 상당히 악용하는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런 거는 조금 좀 자식들의 역할 혹은 이제 좀 사회가 구조적으로 좀 뭔가 잘해줘야 되는 역할 이런 부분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좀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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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찌 보면 이제 그 초기 치매 금융 사기와 비슷한 연장선에서 이래 그 처음에 말씀드린 최소 소득, 최저 생활비 정도는 연금 등을 통해서 누구도 손 못 대지 못하게, 예, 자동 인출, 뭐, 그 인출되는 개념이 아니라 통장이 따박따박 찍히는 개념으로 해서, 어, 이제 누구도 손 못 대게 하는 시스템을 갖추는 게 중요한 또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네, 또 마지막으로 하실 얘기 있으신가요?
그 저 이 얘기 하나 뭐 응원의 메시지를 하나 드리면 저희가 겁도 많이 드린 거거든요.
어.
오래 살 수도 있고 뭐 지금도 빡빡한데 뭐 이런 생각들 하시는데 저희가 그 포트인 투자자문에서 인생 설계 시뮬레이션 가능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저희가 막연하게 생각하실 게 아니라 그런 시뮬레이션을 직접 해보시면 아, 내 이런 활동이 이렇게 도움이 되고 내 이런 소비 습관은 이런 부분에서 안 좋은 영향을 주는구나, 생애 전체에 어떻게 반영되는구나 이런 거 보실 수 있을 텐데, 이런 경우에 저희가 만약에 뭐 육십 세 은퇴한다라고 했었을 때 아까 에셋 아빠님이 얘기해 주신 대로 한 칠십 세까지만 추가적인 경제 활동을 하는데 그게 지금 정도의 소득이 아니라 월 백만 원 정도의 소득만 칠십 세까지 확보돼도 노후 준비나 이런 부분이 훨씬 더 수월해지시는 거 볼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지금 시점에서 저희가 육십 세 이후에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한 백만 원 정도 돈에 대해서 크게 뭐 구애받지 않고 할 수 있는 일들을 찾아나가시는 거 되게 행복한 발걸음 될 수 있을 거라고 보거든요. 예, 그런 출발하시면 노후 준비 그렇게 어렵지 않은 큰 팁이 될 거라고 봅니다.
네. 뭐든지 이게 진정한 가치는 좋지 않은 환경이 닥쳤을 때 드러난다고 합니다. 예, 이제 워렌 버핏이 한 얘기 중에 음, 이런 얘기가 있죠. 그 풀장에서 누가 수영복을 안 입었는지, 는, 아, 안 입었는지는 이제 풀장 물이 빠지면 드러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은퇴 소득도 뭐 좋은 게 있고 나쁜 게 있고 그런 게 아니고요. 어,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시장이 안 좋아졌을 때, 어, 이런 진정한 가치는 드러나게 되어 있고, 그래서 오늘 얘기한 다섯 가지 기준을 가지고 좋은 은퇴 소득을 만드는 거, 어, 이게 지금부터, 어, 준비하셔야 된다. 그렇죠. 음, 그래서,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은퇴 소득 관련해서 말씀드렸고요.
네.
어, 이제 많은 분들, 어, 지금 당장 먹고 살기도 쉽지 않지만 또 미래에 대한 준비까지도 어, 버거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 저희 머니스토리TV, 아, 조금씩 조금씩 제가 이런 부분들 도움 드리려고 하고요. 뭐 추가적으로 좀 궁금하신 부분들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메모 남겨주시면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